고려아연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고려아연 어, 영풍그룹 계열의 세계적인 비철금속 제련업체입니다. 세계 일 위예요. 자, 아, 비철금속 제련업체. 그러니까 이제 포스코라든지 이런, 어, 포스코는 이제 철이고, 이거는 비철 금속의 제련업체로, 자, 글로벌, 글로벌 일 위입니다. 일 위. 일 위. 요런 거 잘 캐치를 하세요. 그만큼 이 회사가 <clears throat> 만만한 회사가 아니라는 거죠. 자, 아연과 연 생산 판매를 주력으로 하고 있다라는 거고, 뭐 금은 뭐 귀금속 국제시장 가격 상승 수에 부각이 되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영풍 최대 주주가 영풍이고, 지금 영풍과 고려아연, 영풍그룹 안에 있는데, 영풍그룹에 있는데 고려아연 하고 경영권 분쟁 격화로 인해서 지금 시장에서 핫하게 지금 계속 뉴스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럴 경우에 지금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뭐예요? 고려아연 가지고 계신 분들, 이게 더 갈 것인가 아니면 떨어질 것인가, 이게 궁금하신 거잖아요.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고정해 주시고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계속 진행할게요. 자, 뭐 이 내용 고려아연하고 영풍하고 이러고는 <clears throat> 내용은 이제 언론 통해서 많이 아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다음 이제 고려아연 경영권 분쟁 삼 조의 쩐의 전쟁 속으로, 이게 항상 기사라든지 이렇게 나왔을 때 헤드라인 이런 거를 잘 캐치를 하시면 투자하는 데 있어서 이게 가장 핵심이거든요. 이런 거 키워드 잡아내는 거, 여기 인사이트니까 계속 눈여겨보시고, 확전 조짐으로 보인다. 머니게임 확전, 이게 뭘까요? 자, 어, 영풍에서 엠비케이하고, 자, 엠비케이 파트너스, 예, 김병주 회장이 거느리고 있는 아시아 최대 사모펀드. 여기 지금 김병주 회장 같은 경우는 자산이 어마어마해요. 한 십이조 정도 된다라고 하죠. 어, 삼성전자 회장 이재용 회장보다 더 많다라는 거죠. 자, 그 정도의 자금력이 있는 거예요. 어, 여, 영풍이, 영풍이 엠비케이와 이제 사모펀드 손잡고 고려아연의, 고려아연을 인수하겠다 라는 하면서 이제 시작이 된 거죠. 쩐의 전쟁이. 그러면서 또 그 고려아연도 가만히 있진 않겠죠. 자, 그러면 자, 기사 내용 보면 요건 한번 좀 더 볼게요.
시장에서 보는 이제 고려아연 그 지분 싸움이 지금 시작이 되는 거예요. 자, 요거 한번 좀 볼게요. 요런 이제 기사, 중요한 기사니까 자, 집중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모펀드 엠비케이와 고려아연은 경영진인 경영권 분쟁 삼조 원대 머니게임 확전될 조짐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어, 기존 최대 주주인 영풍, 영풍이 지금 고려아연 삼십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제 경영권을 가져오기 위해서 엠비케이하고 손을 잡은 거죠. 그래서 최소 삼십삼 점 일 퍼센트. 근데 고려아연은, 어, 현대차라든지 한화, 엘지화학 등 지지를 받, 그 받으면서, 어, 삼십사 퍼센트 정도를 우호 지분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확-, 확보한 것으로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또 이제 아직 입장을 밝히지 않았지만 국민연금, 그 다음에 국민연금은 지난번에는 이제 아무래도, 에, 국민연금 이제 국민의 세, <laughs> 연금을 하는 거잖아요. 그 고려아연 쪽으로 손을 들어줬어요. 근데 이번에는 어떨지, 이번에도 국민, 에, 고려아연 쪽으로 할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의결권 없는 자사주 뺀 이십삼 퍼센트의 지분을 당장 눈앞에 경영권 분쟁 향방을 가를 전망이다. 여기서 얼마나 많은 지분을 확보하느냐의 싸움이 되는 것인데, 양측이 투입하려는 실탄 규모가 총 삼조 원. 뭐 드라마에서나 영화에서 보-, 보는 이런 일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드라마에서 보시면 뭐 지분을 갖다 뺏기 위해서 이, 이 어디에 우호 지분을 만나서 뭐 쩐주 그런 사람들한테 마음을 사서 경영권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거 많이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현실에서. 그러니까 이제 경영권을 지키려는 고려아연은 안팎에서 일조 원에 일조 원 안팎에 투입해서 우호 지분 육 퍼센트를 늘리는 것, 것이 관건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 어, 기관 외국인 육 퍼센트가량은 이미 우호 지분이고 육 퍼센트 포인트만 있으면 엠비케이 측이 과반 확보를 저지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지난 십삼 일에 공개 매수를 했죠. 엠비케이가 그러니까 십사 점 육 퍼센트 확보에 확실하게 과반을 지지할 수 있다라고 보는데, 이때 공개 매수가를 육십육만 원으로 했는데 지금 그 육십육만 원을 넘었었죠. 넘었기 때문에 자, 앞으로 이 지금 이십육 일에 이 공개 매수가보다 시장가가 더 높기 때문에 이거를 더 올리려고 하겠죠. 올리려고 하겠죠. 그래서 그 더 공개 매수를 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이 지분 관계를 잠깐 이렇게, 이렇게 보면 경쟁 구조가 최운범 현 회장의 우호 지분이 이렇게 돼 있고, 영풍 여기 보면 고려아연이 방어하려면 자, 여기 일조 원 정도 육 포인트 확보하면 방어되고, 그러니까 영풍이 엠비케이와 손잡아서 파트너 이쪽 파트너스와 했을 때 여기는 이제 십사 퍼센트 정도 이조 확보 경영권 확보한다. 그러니까 이제 쩐의 전쟁이 시작된 거죠.
어, 그래서 이 그 아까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고려아연과 영풍, 특히 이제 고려아연의 주가는 이렇게 공개 매수가가 지금 엠비케이에서도 시장가보다 이게 지금 시장가가 지금 또 시장가가 더 높기 때문에 이 공개 매수가를 더 올리, 올리겠고, 올리려고 하고, 그 다음에 최씨 가문도 여기 고려아연에서도 대항 공개 매수를 하겠다라는 의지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계속 이제, 어, 싸우겠죠. 싸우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고려아연의 지분만 가지고 있는 영풍, 영풍은 지분만 가지고 있습니다. 지분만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장씨, 장씨, 어, 장가, 이쪽 장씨고, 그 다음에 고려아연, 아연의 최씨, 최씨는 지분은 우호 지분을 갖고 있지만 본인 최씨가 가지고 있는 지분은, 어, 그렇게 많지는 않는데 우호 지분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고 경영, 경영을 굉장히 잘 한 거죠. 경영을 굉장히 잘했기 때문에 이런 자본주의 시, 사회에서는 뭐 현대차라든지 아니면은 국민연금이라든지 그리고 또 이렇게 우호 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뭐 엘지 화학, 한화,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제 편을 이쪽으로 간다라는 거죠. 그리고 영풍 같은 경우 그 저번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어 굉장히 계속 이제 적자를 내고 어 그리고 어 여기 지금 갈라졌던 좀, 음, 지금 틈이 벌어졌던 이유가 이십이 년도에 어 배당을 좀 늘려달라라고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이제 고려아연 최 회장이 안 된다. 어, 배당은 무슨 배당이냐. 이차 전지 사업인, 사업하고 신재생에너지에 투자를 해야 된다. 라고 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틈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영풍 입장에서는 최대 주주이기 때문에 사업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앉아서 배당금만 이렇게 먹으면서 있는 거, 있, 있는 거죠. 그러면 돈이 계속 이렇게 배당금으로 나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입장에서 최, 경영하는 입장에서 보면은 아, 이거, 음, 배당을 줄 게 아니라 투자를 해서 더 키워 나가야 된다. 경영적인 마인드로, 어, 있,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벌어진 거죠. 음, 그러면서 이제, 어, 지금 고려아연에서도 지금 이쪽에서 엠비케이에서도 계속 공개 매수를 저 높은 가격으로 하면 고려아연도, 어, 최씨 이쪽에서도 이제 이 관련된 이사들도 대항 공개 매수를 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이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얘네가 육십, 육십육만 원보다 더 높이 올린다. 그럼 얘네들도 우리는 그러면 칠십만 원 뭐 더 올린다. 이렇게 되면 고려아연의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러면 계속 싸우니까 당분간 어, 정리가 되지 않, 않을 때까지는 불확, 자, 모르, 시장의 뉴스에 의한 플로우에 의한 뉴스에 의해서 좀 이 변동성이 있겠지만 당분간 좀 올라가면 올라가겠다라고 지금 보는 거고, 근데 이러한 분쟁이, 이러한 싸움이 끝이 나, 나는 순간, 나는 순간, 이런 이슈가 없어지는 순간 다시 내려간다라는 거죠. 예, 다시 내려간다. 그래서 투자할 때 요거는 좀 주의를 좀 하시면서 좀 보셔야 돼요. 자, 고려아연 보면 여기 지금 이렇게 쭉 올렸다가 이렇게 무거운 주식이 이렇게 점으로 십팔 퍼센트까지 뛰었다가 올라갔다 오늘 지금 이제 다시, 어, 좀 내려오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 보면은 지금 기관 쪽에서 계속 사들이고 있습니다. 기관 쪽에서 사들이고 있고, 그러니까 우선 공개 매수가가 육십육만 원이라고 했는데, 육십육만 원. 자, 육십육만 원 요 정도 선보다 훨씬 더 지금 위에서 있지 않습니까? 어쨌든 어, 공개 매수를 조금 더 가격을, 아, 이십육 일 정도 이렇게 해서 엠비케이에서 이제 실탄이 있으니까 더 올리면, 아무튼 말씀드렸잖아요. 그 채씨도 그쪽에서도 고려아연 쪽에서도 더 올린다라고 하면 더 올라갈 수 있고, 이게 어느 정도 그 딱 마무리가 되거나 시장에서 뉴스에서 어떤 이슈가 생기면 이렇게 지금 올라갔지만 이렇게 지금 방향성은 지금 당분간 이런 그 뉴스에 의해서 움직이지만 지금 아직 싸우는 중이기 때문에 더 올라간 거 상방으로 지금 보고 있는 거고, 만약에 이게 어느 쪽에서 하나, 어, 좀 이렇게 뒤로 물러서는 그런 게 느껴진다, 뉴스가 있다 그러면, 어, 내려온다는 거죠. 쭉 내려올, 내려올 가능성이 많이 있죠. 시간 지나면 내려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 뉴스에, 어, 이런 거를 잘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실시간 이런 이제 뉴스나 이런 거에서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 궁금하신, 아, 이제 그거에 대해서, 어, 매수 매도 뭐 이런 거 유튜브 어, 영상 링크를 좀 보내드리고 있고, 참여 방법은 공일공 이이오육 오이육공으로 찬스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대응 방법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 시간, 지금 시간은 지금 찍는 게 지금 장 마감하고, 어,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네이버 시간으로 지금 이십사 년 현재 시간 한번 리프레시 해볼게요. 음, 이십사 년 십칠 시 칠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 장 마감했고, 자, 그러면 이 고려아연의 그 흐름, 뉴스 플로우에 따라서 움직이니까 그 일정에 대해서 보셔야 되고, 그런 뉴스 첼시 쪽 여기서도 가만히 있지 않, 않는다라는 지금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좀 오늘 좀 쉬었지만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그래서, 어, 이런 종목에 막 큰 비중으로 큰 자금으로 배팅하게 되면 그거는 도박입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될지 뭐 한두 주 정도 이렇게 만약에 관망하는 분들이라고 하면 그렇게 해서 움직임을 좀 보세요. 그래서 이런 주식은 이거는 진짜 쩐의 싸움입니다. 쩐, 쩐의 싸움이에요. 돈 많은 사람이 좀 이기는데, 그리고 또 우호 지분을 많이 누가 가지고 가느냐에서, 어, 하는 거예요. 어, 어떻게 보니까, 어, 재밌기도 하고 참 자본주의 사회에서 냉정함, 일 대, 이 대까지 선대에서는 굉장히 잘, 어, 친구들이 동업해서 이제 한 건데 이 세대까지도 잘 나가다 삼 세, 삼 대째 이렇게 갈라지는 그런 이제 사태가 난 거죠. 보통 이제 삼 대에서 다 쪼개진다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요 정도 지금 좀 말씀드리고, 지금 이렇게, 어, 투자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을 하는가 했을 때는, 어, 실적 수급 재료에 근거해서 일치 않는 투자 전략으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고, 어, 단기적으로, 단기적인 매매 뭐 삼에서 오 퍼센트 이스-, 어, 이상, 스윙 십 퍼센트 뭐 이상, 그 중기 세력 매집주는 전략적 분할 매수를 통해서 리스크 관리해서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백 퍼센트까지도 이렇게 이제 일치하는 투자 전략으로, 어, 진행을 하니까, 이렇게 티-, 티-, 일치하는 투자 방법으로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이이오육 오이육공으로 찬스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최근 유튜브에서 올려드렸던 그 종목들 한번 잠깐 이렇게 볼게요. 아, 모트렉스 자율주행으로 이렇게 좀 움직였었고요. 잠깐 유튜브 잠깐 한번 볼까요? 어떻게 움직였는지. 자, 여기 있습니다.
된다라고 하면 충분히 어, 이 정도까지도.
네, 여기 모트렉스. 자, 그리고 엑스게이트. 어, 요 이제 양자암호 그리고 보안 그래서 소소하게 이렇게 수익이 났고요. 자, 블루엠텍 빨리 진행해 볼게요. 블루엠텍, 어, 비만 치료제 위고비 유통회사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이틀 안에 이렇게 수익이 났, 났던 거. 자, 이것도 한번 보시면은 블루엠텍 여기 있죠?
이런 이제 재료가 있고, 확실한 재료가 있지 않습니까?
자, 블루엠텍
이런 재료가 있고, 자, 또 이런 여기서는 시월 출시 위고비 비만 치료제 강세가 되고 있다.
이렇게 출시 위고비 비만 치료제 이렇게 한번 보시고, 어, 그리고 이제 인벤티지랩도 마찬가지로 비만 치료제 관련돼서 이건 하루 만에 그 다음날 어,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한 요 정도에서 수익, 어, 났고, 자, 한번 보세요. 인벤티지랩도 보시면 인벤티지랩 전고점 떨어집니다.
어, 카이로스 지금 계속 말씀드리는 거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
여기 올라갔어요. 자, 이걸 한번 참조해서 보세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투자 전략으로 진행을 해 나갑니다. 그래서 함께 하실 분들, 어, 이 번호로 찬스 문자 전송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될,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자, 여러분 구독, 자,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영상 도움이 되고요. 혼자 하기 어렵습니다. 함께해서 성공 투자하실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